지금 올라가는 중인데 제발 안돼 안돼.
갔다!
나 올라가는 중. 올라가는 중.
아이.
올라가는 중. 뒤로 빠져 일단.
두두두둔 두두두두두 뜨! 안 돼!
뭐지 저것은?
<laughs>
<laughs> 뭐지 저것은? 나 아마 데, 데미지 한 칸, 하, 원래 반칸 따여 있었고.
두두두둔 두두두두두. 한 칸 반 달았어요?
아니요? 반 달았어요.
두두두두두두.
나이, 뭐지 이거? 이거 너무 허무한데 근데?
어, 님이 이랬어요. 님이 진짜 이로 스킬 이거 한 대 때리고 죽었어요.
아!
잘 가세요. 이렇게 죽었답니다.
난 안 간다!
그래요? 안 가세요?
네. 네, 안 가요.
어, cobblestone 생성기가 만들어졌나? 어디 계세요?
네? 저도 모르는 곳이에요.
아, 거기 계시네. 아! 아, 한 대도 못 쳤어.
아,
진짜 허무했어. 너무 함, 허무한 세상. 아! 막! 흑요석 부셨나?
아, 잠시만요. 렉 걸렸어요. 엄청난 렉.
흑요석이 생겼는데?
잠시만요. 지금 렉 걸렸다니까요.
아!
어, 됐다, 이제.
잠깐만요.
왜요?
모르고 절전 모드를 눌렀었어요, 또. 어, 돌 많다? 어, 잠깐만. 이 용암에 들어가도 안 죽었어. 아까 렉 때문에.
아, 나 죽었어.
아! 물이 사라져!
왜? 나이스! 나이스!
다행이야. 다행이야. 근데 이거는 한 줄로 다 있어.
안 돼!
그, 그. 그리고 여기 cobblestone 생성기 덕분에 돌이 엄청 많아졌어. 누가 돌로 만들어줘서.
운석 갖고 간다.
아!
은뻥.
오.
오야지 갖고 간다.
근데 왜 이상이 있는데요?
저 오야지 갖고 갑니다.
네. 오야지요?
네.
갖고 가지 마요!
싫어요.
막.
뭔가 점점 짜증났어요.
아니, 근데 왜 여긴 왜 용암이 있어요?
뭐가요?
여기 왜 용암이 있어요?
네? 용암, 용암 같은 건 상관없어. 안 들어가기만 하면 돼.
그래요?
네.
그럼 저는 cobblestone 방어벽이 있는데?
cobblestone 방어벽이요?
네.
마셔버리면 되죠.
님이
네.
여기 맨 처음에밖에 못 올라가겠네. 응, hi. 아!
왜요?
모르고 떨어졌어. 해요. 어, 데미지 있긴 입었는데 수고.
수고하셈. 어, 돌 하나 얻었다. 예.
안 돼!
<laughs> 왜 돌을, 돌을 주고 가시네?
님, 저도 이제 못 찾아봅니다!
네. 뭐요?
아이스 에이지.
아. 괜찮아.
아이스 에이지로 다, 다 해버릴 거야!
근데 기, 근데 어차피 앞에 용암이 있잖아요.
그것도 아이제, 아이스 에이지로 바꿔 하면 되죠.
바꿀 수 있어요?
네, 바꿀 수 있어요.
아.
아마도 바꿀 수 있을걸요? 아이스,
용암은 못 바꾸지 않아요?
용암 바꿀 수 있어요. 제가 저번에 해봤는데. 아닌가?
맞, 아닌가? 제가 아닌가요?
아이스 에이지 너무 멀어서 안 될 수도 있는데.
네, 그쵸.
되네?
예?
되네?
돼요?
네.
그러네요.
네, 되죠?
근데 다리밖에 안 되는데?
하!
수고하세요. 그럼 이제 뭐 할 겁니까?
블록! 블록! 블록 갖고 와. 블록!
왜요? 그럼 배리어요?
배리어 들고 가!
배리어 하면 능력이 뭐예요, 배리어는? 어떻게 해요?
배리어.
그러니까요, 배리어 그 어떻게 하냐고요?
딱 막는 거예요, 그냥.
그냥 막는 거예요? 그 배,
무한, 무한 지속 동안 계속 있는 거예요. 오류 블록.
오류블럭 방어예요?
네. 오류 블록 해서 당신이 튕, 튕길 사이에 전 나갑니다. 전 다이아를 부십니다.
잠깐만. 그럼 나도 그냥 용암 양동이 퍼가지고 다이아대, 다이아에다가 하면 되잖아.
안 돼!
용암을 갖고 가. 용암 갖고 가.
괜찮아. 저 용감할 때 그냥
네. 다이아 위에 용암을 설치했다.
괜찮아.
네.
용암할 때 그, 아, 죽어야 되겠다.
<laughs> 왜 룸블럭을 뭐 하게요, 이제?
저요?
네.
저 두 개도 돼요?
두 개요?
너무 죽는데?
아니요. 검은 수염 해야지 두 개 되죠.
아이씨.
그럼 검은 수염 하시든.
인성.
왜요?
인성.
그래요? 두 개예요.
아, 검은수영 먹어버렸어. 근데 기술만 빼. 네, 여러분, 그럼 잠시만요. 아니요. 다크마타는 없는데. 제가 뭘 하려고 했는지 알아요?
오케이.
불사조 앤 다이분카!
아, 님!
네?
큰일 났어요.
왜요?
계단이 용암까지 치솟았어요.
나이스! 난 괜찮아.
용암이 계단이. 근데 왜요? 님 왜 화염정? 아, 안 돼. 안 돼!
<laughs> 여기 누가 있는데?
어, 괜찮아. 그래도 느려.
여기 누가 없, 없네?
고와이네가 너무. 어, 룸블, 오류블럭이, 오류블럭이 저기 있어.
음, 공화이네. 그쵸?
네, 룸블럭이죠.
근데 이거 넘어가면 돼.
룸, 스택.
룸블럭 아닌데.
저한테는 룸블럭, 아니, 걔한테는 오류블럭.
아!
님한테 뭔데요?
룸블럭 아닌데. 룸블럭 아닌데.
뭔데요?
바로바로!
네.
응.
배리어 블럭이다!
응?
멀리서 쏴야지. 멀리서 쏴야지. 응? 데미지 안 입음.
아니, hi. Hi.
Hi.
Hi, hi, hi.
아!
잘 가. 잘 가. 잘 가.
응, 아니야.
내 친구가 왜, 음, 어디 가셨?
<laughs> 웅그리기 하면 용암에서 못 보, 안 보이지.
용암이 너무 사기다.
<laughs>
너가, 넌 그러면 만약에 킥,
나 다시 떨어졌어. <laughs> 살았어, 그래도.
배리어했다가 너 용암 마그마그하고 배리어했다 마그마그하고 그럴 거냐?
어?
배리어했다가 마그마그하고 그럴 거냐?
어쩔 때? 위험한 상태일 때?
아무튼, 아!
왜?
안 돼!
왜?
기지에 용암이 있어.
그럼 못 들어가겠네?
아니, 점프맵으로 들어갔어, 이제. 지금 들어갔어. 근데 나갈 수가 없어.
하하! 난 여기 있지!
Hi?
Hi?
<laughs> 뭐 하세요? 어, 고기 상자 부셔질 뻔했어.
잠시만, 나, 나, 기, 나, 나 잠시만. 기회를 줘.
뭔데?
나 기회를 줘.
무슨 기회?
기회를 줘.
아! 죽어!
간다!
아! 뭐?
수고잉. 수고잉. 수고잉.
어디로?
수고잉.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부시면 돼.
나 메인 메뉴 갔어.
어디 때! 님 뭐해?
아!
<laughs> 님 뭐해?
물론 멀티 안 갔어. 안 돼!
다시 캐줄게요.
네. 나무 갖고 올라가, 그냥!
절 때릴 수나 있어야지. 어디 깨요?
어디요?
어디 깨요? 거의. <laughs>
저의 거의 다 캤어요?
아니요, 다시 캐줬어요. 처음, 처음부터 다시 캐줬어요.
네.
네, 이제 다시 안 캐줍니다. 하하하하.
아, 시야 가려! 안 돼!
나이스.
아, 또 용암이 있어! 아!
캤다!
아. 바이.
드디어 캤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용암 바다로 만들어놔?
뚱뚱뚱. 어, 드디어 캤다. 와, 이게 몇 분인지 모르겠지만,
캐는 게 빡치네요. 네, 그만.
님, 제 옆에 서주세요.
금, 네, 빡칠 만큼 진짜 용암을 우리 기지에 얼마나 뿜어댄 겁니까? 용암 용입니까?
네?
용암, 용암으로 만들어, 용암으로 만들어진 용입니까?
아, 이거 부셔버려!
용암을 왜 이렇게 뿜어대요?
네. 저 옆에 쓰시죠.
님 어디? 어, 거기 계시네.
여기.
왜 불탔어요, 아까? 아!
저 바보.
각.
님 어디 있어요?
여기요.
네, 오세요.
아! 여기요. 오세요.
네, 제가 갈게요. 아!
<laughs> 이거 뭐야? 마지막에 코미디인가? 마지막에 우리 둘 다 다 죽네요.
헛! 아, 님!
아, 저도 죽을 것 같아요.
아! 네, 여러분, 그럼 여기에서 그럼.